딜러라는 직업에 대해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지만 편견은 편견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최대 규모 카지노 기업인 파라다이스 카지노의 딜러로 입사하게 된 관광경영학 전공 18학번 정수진입니다. 카지노 딜러라는 직업을 처음 접했을 시기에는 단순히 딜러에 대한 표면적인 이미지에 끌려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카지노 딜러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딜러가 제 적성에 적합하다는 것을 느껴 카지노 딜러를 직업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관광 직업들 중에서는 연봉이나 복지 수준도 최고 수준이기도 합니다. 제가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은 자신의 적성에 적합한 미래지향적인 기업인가입니다. 이에 파라다이스 카지노는 도전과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계 수준의 역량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진취적인 미래지향형 기업이라 제 꿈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펼쳐보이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강의가 끝나면 빠짐없이 실무실에 남아 2시간 이상 딜링 연습을 하였고, 카지노에 관련된 다양한 자격증 취득과 외국인과 의사소통을 위한 어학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회 수상 경력, 산학실습 활동 등 카지노에 관련된 경험을 쌓고 그 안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학교에 입학과 동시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파라다이스 카지노는 좋은 지리적 조건을 선점하고 있어 향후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라다이스 시티 내부의 시설을 복지 포인트와 직원 할인을 받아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5성급 호텔이다 보니 근무 환경도 정말 좋습니다. 다양한 국적을 가진 외국인 고객들과 의사소통하며 글로벌 문화를 익힐 수 있는 것이 카지노 딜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졸업한 학교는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이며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는 제 선택을 존중해 주셔서 제 꿈을 적극 지지하고 지원해 주셨습니다. 카지노 딜러 과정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대학이 국내에 드물고 지방 소재에만 있다 보니 서울에서 공부하며 캠퍼스 생활을 하면서 꿈을 키울 수 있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카지노 딜러가 되기 위해 필요한 정규 수업 과정과 실습을 할 수 있는 전문 실습실을 갖추고 있어 실습 위주의 교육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학생들에게 자격증 취득 현황, 앞으로의 계획 등을 틈틈이 확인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게 개개인별로 상담을 도와주십니다. 또한 방학 기간 중 카지노 기업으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다양한 대회에서 수상할 수 있는 준비를 도와줍니다. 이렇듯 딜러로서 취업이 가능한 기회를 제공해주신 교수님과 학교 덕분에 카지노 딜러가 되는데 필요한 튼튼한 기반이 마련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에피소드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하나 꼽자면 첫 딜링 봉사를 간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동기들과 교수님과 함께 처음 외부인에게 딜링을 선보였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당시에는 긴장을 너무 많이 하여 당황도 하고 정신도 없었지만 딜러의 모습으로 처음 사람들을 만났던 그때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러한 카지노 관련 경험들이 모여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 아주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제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 저와 같은 꿈을 가진 후배들을 양성하고 끊임없는 자기개발을 통해 다방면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인재가 되는 것이 현재 제 꿈입니다. 딜러라는 직업에 대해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지만 편견은 편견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지노 딜러를 꿈꾸는 여러분, 간절히 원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노력하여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카지노 딜러의 꿈을 가진 여러분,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을 통해 그 꿈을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화이팅!